안녕하세요. 오늘은 도형 그리기를 알려드릴게요. 도형을 일단 그려내면 어떤 형태로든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도형을 그릴 때 그냥 세모랑 네모랑 동그라미 뭐 이런 도형 있는 거 아니에요? 이러실 수 있는데 어, 그 도형이 맞아요. 맞는데 거기에서 이제 좀 더 디테일하게 어떤 식으로 이제 꾸며나갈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도형에 가보시면 이걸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여섯 가지의 아이콘이 뜹니다. 사각형, 둥근 사각형, 원형, 다각형, 별 모양, 플레어 이렇게 총 여섯 가지 아이콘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그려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제일 기본적인 도형이고요. 어, 우선 네모를 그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시작 지점을 선택을 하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드래그를 해주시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사각형을 그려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긴 사각형 아니면 이렇게 세로로 긴 사각형을 그려낼 수도 있는데 정사각형을 그리고 싶을 경우에는 어, Shift 키를 누르면 스냅이 걸려요. 그래서 어느 방향으로 내가 마우스를 드래그를 하더라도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늘어났다가 정사각형으로 줄어들었다가, 자, 정사각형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정사각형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사각형도 Shift 키만 누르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크기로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나는 가로 오 센티미터, 세로 오 센티미터의 사각형을 만들고 싶어요. 근데 이렇게 내가 드래그를 하는 그냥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 사각형이 아니라 내가 정확한 수치를 기입해서 만들고 싶은 사각형을 할 때는 어떻게 하느냐? 그럴 땐 이 마우스 커서를 이렇게 화면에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각형에 대한 사이즈를 기입할 수 있는 창이 하나 뜨는데 여기에서 넓이와 높이를 기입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이십 밀리미터, 높이도 이십 밀리미터의 사각형을 만들고 싶다 할 경우에 이렇게 치수를 기입을 해주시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이십 밀리미터, 이십 밀리미터 정확한 사이즈의 사각형이 만들어집니다. 이 사각형의 사이즈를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여기 속성에 가서 보시면 지금 이렇게 사각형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이제 이 폭과 높이가 이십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사각형이다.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둥근 사각형을 한번 해볼게요. 둥근 사각형도 마찬가지로 시작점에 마우스를 클릭을 해주시고 드래그를 해주세요.
Shift 키를 누르면 정사각형으로 제작이 됩니다. Shift 키를 누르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이렇게 길게도 할 수 있고 세로로 길게도 할 수 있고 Shift 키를 누르면 정사각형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이기 때문에 모서리의 곡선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조절을 하나요? 음, 모서리의 곡선 부분은 방향키를 활용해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위로 가는 방향키와 아래로 가는 방향키를 이용해서 곡선의 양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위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면 곡선이 더 심하게 들어갑니다. 반대로 아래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곡선이 점점 직각으로 변해가면서 사각형까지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모퉁이를 이제 곡선을 정해주시고 한 요 정도로 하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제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근데 만들고 보니까 아, 나는 좀 더 곡선이 들어갔으면 좋겠다 하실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원형이 있어요. 이렇게 커서를 갖다 대면 곡선을 더 늘리거나 줄일 수가 있습니다. 한번 움직여 볼게요. 이렇게 더 밖으로 당기면 곡선이 더 이렇게 약해지죠. 반대로 한번 안쪽으로 당겨 볼게요. 안쪽으로 당기면 이렇게 곡선이 심해지면서 거의 원형에 가깝게까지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이제 더 이상은 이제 더 줄어들 수 없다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는 건데요. 이걸로 이제 내가 처음에 잘못 만들었어도 이 조그만한 커서를 이용해서 곡선을 더 늘리거나 아니면 줄이거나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런데 나는 더 정확한 수치를 기입을 해서 사각형을 만들고 싶어요. 마찬가지로 어, 이제 마우스를 이제 배경화면에 한번 클릭을 해줄게요. 그러면 둥근 사각형의 사이즈와 모퉁이 반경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여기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와 모퉁이의 곡선 정도를 정해주시면 그 수치에 맞게 이제 둥근 사각형이 제작이 되게 됩니다. 어, 이십에 높이도 이십, 모퉁이 반경은, 어, 오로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내가 원하는 사이즈의 사각형이 탄생하게 됩니다. 어, 이 둥근 사각형에서 알아둬야 될 점은 곡선 부분을 방향키 위로 가는 거와 아래로 가는 걸로 조절을 할 수 있다. 이거 한번 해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원형 도구 툴을 이용해 볼게요. 원형 도구 툴을 선택을 해주시고 원형을 그려볼게요. 원형도 시작점을 선택을 해주시고 드래그를 해주세요. 마찬가지로 원형도 타원을 그리실 수가 있고 이렇게 Shift 키를 누르게 되면 정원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내가 그리고 싶은 도형의 형태를 쉽게 잡아서 그리실 수가 있죠.
어, 여기에서 Alt키를 누르면서 드래그를 해주시면 그 처음 잡는 지점이 중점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가 처음에 그냥 아무것도 누르지 않고 마우스로만 이렇게 당겨주시면 내가 잡는 부분이 시작점이 돼서 이 원형이 그 아래로부터 생기게 되는데, 여기서 Alt키를 누르면서 어, 커서를 잡아당겨 주시면 제가 처음에 잡은 그 부분이 중점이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사각형도 한번 볼까요? 사각형도 Alt키를 누르면서 잡아당겨 볼게요. 그럼 이렇게 중점이 잡히죠. 내가 시작하는 점이 이 모서리 부분이 아니라 중점으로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할 경우엔 Alt키를 눌러주세요. 이렇게 Alt키. 음, 이제 원형은 딱히 뭐 설명드릴 게 없는 것 같아요. 이제 다각형 도구, 다각형 도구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다각형 도구도 한번 사용해 볼게요. 다각형 도구도 이제 시작점을 여기로 잡아 볼게요. 그리고 드래그. 다각형 도구는 다른 도구와 다르게 이미 Alt키가 눌려진 상황으로 적용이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냥 드래그를 했으면 여기서부터 이제 아래쪽으로 이제 도형이 생겨나가야 되는데, 이 다각형 도구는 중점으로 잡혀져서 그려집니다. 이렇게 중점으로부터 커지고 작아지고, 지금 여섯 개의 면으로 된 다각형인데요. 이 면을 나는 더 늘리고 싶어요 하면 역시 방향키를 이용해서 면을 늘리고 줄일 수가 있습니다. 위로 가는 방향키. 그럼 면이 하나씩 늘어나는데요. 이렇게 한 번 누를 때마다 면이 하나씩 늘어납니다. 그리고 아래로 가는 방향키를 눌러주게 되면 반대로 하나씩 줄어들게 됩니다. 이렇게 내가 원하는 각형을 이제 제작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음, 이것도 마찬가지로 Shift 키를 누르면 이렇게, 이렇게 흔들림 없이, 흔들림 없다고 해야 되나요? 이거를? 음, 수직 수평으로 이렇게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 있어요. Shift 키를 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각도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Shift 키를 누르고 이렇게 제작을 해볼게요. 마찬가지로 여기도 곡선이 있어요. 이, 이 커서 아까 여기에서 나왔죠? 둥근 사각형에서. 이것도 한번 당겨볼게요. 당기게 되면 지금 보이시죠? 이 부분을 당기게 되면 이렇게 모서리가 뾰족했었는데 그 부분이 약간 곡선으로 바뀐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모서리 부분을 곡선으로 만들어 주실 때 이 부분을 사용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이것도 아마 원형까지로 이제 제작이 될 거예요. 더 이상은 줄어들 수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요 정도의 간격 정도?
이렇게 모서리 부분을 곡선으로 바꿀 수 있는 기능까지 알아봤습니다. 내가 원하는 정확한 치수의 다각형을 만들고 싶어요. 다각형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어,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그러면 다각형의 사이즈를 기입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내가 원하는 반경 그리고 면의 개수를 기입을 하면 되는데요. 저는 십 밀리미터의 면은 여덟 개로 한번 제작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십 밀리미터의 이제 도형이 이제 제작이 됐는데요. 어, 어떻게 이게 십 밀리미터인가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이러, 이러실 수 있는데, 어, 제가 한번 길이를 측정을 해볼게요. 음, 색깔은 빨강 색깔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꼭지점 보이시죠? 이 꼭지점으로부터 이 중점, 이 중점의 거리가 십 밀리미터. 지금 여기에 이렇게 십 밀리미터라고 기입이 되어 있는데 십 밀리미터의 간격으로 이제 여덟 개의 면이 들어가도록 제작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여덟 개의 면이 십 밀리미터의 간격으로 꼭지점이 이렇게 탄생하게 됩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런 식으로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다각형의 기능을 알아봤고 별 모양 도구를 알아볼게요. 별 모양을 클릭을 해주시고 마찬가지로, 어, 이제 시작 지점을 하나 선택을 해주셔서 드래그를 해주세요. 별 모양도 다각형과 마찬가지로 그 중점이 잡히고 거기로부터 커져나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별이 이제 그려지는데요. 여기서도 Shift 키를 누르면 똑바른 별을 늘렸다 줄였다 하실 수 있어요. 별도 마찬가지로 방향키를 이용해서 꼭지점을 늘렸다 줄였다 할 수 있습니다. 방향키 위로 가는 방향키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면이 많아지죠. 반대로 아래로 가는 방향키를 누르면 이렇게 삼각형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삼각형까지 만들 수 있는 도형이에요. 간단하죠? 삼각형을 그리고 싶다면 이렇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다시 별의 형태로 이렇게 돌아오고 이 별을 하나 그려볼게요. Shift 키를 누르면 정방향의 별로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별을 그려봤어요. 어, 갑자기 색깔이 바뀌었는데 다시 핑크로 돌아갈게요. 그런데 별도 어, 나는 정확한 사이즈의 별을 만들고 싶어요. 이 대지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별 모양의 반경과 반경 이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를 기입할 수 있는 창이 뜹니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사이즈로 기입을 해볼게요. 음, 반경 일은 십오로 하고 반경 이는 음, 칠로 해볼게요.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어, 몇 개를 해볼까요? 여, 여덟 개? 여덟 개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확인을 눌러주면 이렇게 별이 생성이 되는데요. 어, 근데 십오, 반경 첫 번째가 십오고 반경 두 번째가 칠로 설정을 했는데, 어, 어디가 어떻게 된 거죠? 잘 모르겠어요. 이러실 수 있어요. 당연히 지금 처음 만들어 보시면 내가 어떻게 어느 수치를 기입을 했는지 아시, 아시기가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에 제일 뾰족하게 튀어나온 이 부분, 이 부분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길이를 여기서부터 중점까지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여기가 대략 이제 십오 정도 나오거든요. 이렇게 십오. 자, 여기 좁은 데 있죠? 안쪽으로 들어간 꼭지점. 이 점도 이렇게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가 칠 밀리미터가 나오죠. 자, 다시 여기를 한번 측정해 볼게요. 여기도 이렇게 십오가 나오죠. 여기가 칠. 이런 식으로 내가 정하겠다라는 뜻이었어요. 반경 일은 이렇게 밖으로 튀어나온 부분, 반경 이는 안쪽으로 들어간 부분으로부터의 거리를 이제 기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아까는 십오로 했는데 이번에는 더 급격하게 이십으로 놓고 반경은 오로 넣어 볼게요. 그리고 꼭지점의 개수는 열 개. 이렇게 한번 제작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이런 형태의 별이 생성이 되는데요. 핑크로 일단 바꿔볼게요. 핑크로 바꿔놓고, 자, 이제 뭔지 알겠죠? 내가 이십을 설정했으니까 밖으로 나온 게 더 많이 나왔고, 내가 오 밀리미터를 설정을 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부터의 거리가 더 짧아지게 더 안으로 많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자, 다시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 맨 위로부터 중점까지 이십 정도 나오죠. 그리고 이 안쪽에 있는, 안쪽에 있는 꼭지점을 한번 측정해 볼게요. 여기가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되게 총 열 개의 꼭지점을 만들어 달라라는 뜻이었습니다. 간단하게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까지 이제 도형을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이제 웬만한 도형은 다 그리실 수가 있고, 어, 여기서 중요한 건 이제 삼각형 그리고 싶을 때 별 모양을 이용해서 꼭지점의 개수를 줄여주시면 삼각형을 그리실 수가 있고, 다각형 도구도 꼭지점의 개수를 줄여주시면 이렇게 삼각형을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삼각형을 그리는 방법은 다각형 도구와 별 모양 도구를 이용해서 그리시면 됩니다. 여기에 삼각형을 그리는 도구가 없다고 당황하시지 마시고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플레어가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 기능을 한 번도 써보질 않아서 어, 이 부분은 어, 그냥 어떤 식으로 이제 그려지는구나 이것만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플레어 도구를 선택을 해주시고 어, 이제 시작점을 한번 잡아볼게요. 여기를 잡아서 드래그. 그럼 이렇게, 이렇게 형태가 나오죠. 어, 어, 렌즈에 나오는 그런 플레어 같은 느낌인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그럼 이렇게 뭔가 형태가 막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에 다시 한번 드래그를 해주시면 이렇게 빛의 방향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향과 길이를 조절을 하실 수가 있는데 어, 저는 한 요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 이쪽 방향으로. 그러면 이렇게 플레어가 생기게 됩니다. 플레어의 기능까지 한번 이렇게 보여드렸고 어, 그러면은 오늘은 요 정도 기능만 아셔도 충분히 이제 다 아시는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간단하게 정리를 하자면 이제 도형을 그리는 도구에는 총 여섯 개가 있다. 근데 거기서 플레어는 한 번도 잘 사용하지 않았고 <laughs> 다른 도구를 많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방향키 위로 가는 버튼과 아래로 가는 버튼을 이용해서 꼭지점의 개수를 늘렸다가 줄였다가 할 수 있다. 음, 그리고 별 모양은 이제 설정하는 값이 두 개인데 이제 밖에 나와 있는 꼭지점과 안쪽으로 들어가는 꼭지점의 길이를 측정해서 넣으실 수가 있다. 그리고 삼각형은 도형에 없다고 해서 못 그리는 게 아니라 별 모양과 다각형의 모양으로 그려낼 수 있다. 뭐 요 정도의 기능이 있구나, 요 정도만 아셔도 오늘의 강의는 이제 성공적으로 이제 이해를 하셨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다음번에 또 다른 걸로 이제 올게요.